예, 며칠 전에 장마비로 인해서 엄청 지금 물이 많이 들어와 갖고 이 저수지도 물이 들어오고 며칠 되었는데도 아직 상류입니다. 이게 제방 자완 상류인데도 지금 보시다시피 아주 뻘물이 진합니다. 지금 제방 같은 경우는 아주 붉게 지금 나타나고, 이게 최상류 지점인데 여기도 아직 뻘물이 덜 내려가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여기 힘들게 내려왔지만 여기에서 한번 대를 편성하고자 내려왔습니다. 완전히 상류가 지금 좌측에 보이는 그 지점인데 수초를 전방에 끼고 저기 보시면은 다양한 수초들이 있네요. 제 물수세미, 마름, 저런 지금 경계 지점도 경계 지점이고 쭉 지금 마름 쪽에 들어가 있는 저 수초 지점을 끝자리를 노려서 그렇게 낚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오늘 여기에서 자리도 좀 치고 또 수심도 체크해서 아마 좌대를 한 이 정도 넣어 갖고 그렇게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수심이 지금 없거든요. 그래서 조금 넣어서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마도 좋은 입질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 수심 자체가 평상시 공략하는 수심층보다는 조금 약합니다. 약한데 오늘은 어차피 뻘물 상태가 지금 상당히 심하니까 될 수 있으면은 이런 뻘물이 심할 때는 수심이 조금 약한 곳이, 얕은 곳이 유리하죠. 빨리 맑아진다고 보시면 되는 그런 게 아마 답이 아니냐. 밑자리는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넣는 곳마다 이렇게 되면은 뻘이 아닌 곳에 지금 마사거든요. 이런 마사 쪽에서는 아무래도 붕어가 빨리 들어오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크로바초하고 지금 보면은 말풀, 또 물수세미, 저곳을 제가 공략하는 이유가 거기에 수심이 평균 60입니다. 왜 그러냐면 수심이 만약에 이런 뻘물탕에 뭐 2m, 2m 50이 나온다면은 제 생각에는 입질 받기가 힘들죠. 그 힘드는 이유가 뻘이기 때문에 힘든 겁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전체적으로 물빛이 흐린데 수심이 깊다면은 오히려 입질 받을 확률이 늦기 때문에 저는 수심이 얕은, 물빛은 흐려도 수심이 얕은 곳을 제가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수초가 있다면은 당연지사 좋은 곳이죠. 그래서 오늘 그곳으로 넣기 위해서 제가 지금 대편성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사이즈의 붕어가 과연 입질을 할 것인지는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 물론 해봐야 되겠지만은 전체적인 어떤 제가 앉는 포인트에서는 상당히 기대가 가는 그런 물빛과 수심층, 그래 되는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죠. 지금 제가 4칸대인데 수심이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체크하겠습니다. 씨알이 아주 입질이 들어올 것 같아서 넣었는데, 붕어는 답니다만은 기대가 좀 됩니다. 큰 거를 보면은 아마 이쁜 붕어 나올 것 같습니다. 오쇼. 이야, 예. 입질은 이쁜데 붕어 사이즈는 뭐 크지 않는데, 이제 아까보다는 좀 나아졌습니다. 사이즈 좀 큰 사이즈 올라오면 아주 이쁠 것 같은데 생각보다는 붕어 이쁜데 또 올라오겠죠. 이제 시작인데. 자, 계속 끌고 가는데 일단 붕어인지 아닌지 한번 나눠 보려고. 뭐 걸렸다. 붕어네. 그러니까 빨리 챔질하면은 이게 입걸림이 잘 안 돼. 물고 갈 때까지 나눠야 돼. 일단은 개중도 씨알이 개중에 좀 나왔습니다. 원래는 갈견이 있는 곳에 붕어가 갈견이 같이 입질을 하고, 또 붕어도 그렇게 하고, 또 붕어만 있는 지금 여기도 지금 입질 딱 그렇게 합니다. 지금 딱 이렇게 보면은 갈견이 입질하듯이 하거든요. 조금 나아지고 있습니다. 요렇게 노랗게 나오는 붕어는 아무래도 수초 속에 있던 붕어거든요. 지금 물이 이렇게 황토빛깔이 들어가면 붕어가 보얗게 돼요. 전체적으로 희게. 근데 얘는 좀 노랗다는 소리는 지금 수초 속에 있는 붕어가 나와서 먹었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거든요. 아, 그러면 그것도 붕어인가? 일단 옥수수로 대체해 보겠습니다. 혹시나 또 계속 갈견이가 또 입질할 수 있으니까 챔질은 조금 늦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야, 막 날라온다, 날라. 빠져라, 빠져라. 그만합니다. 아, 이렇게 입질이 좀 많이 들어오면은 대부분 붕어의 씨알들은 자꾸 작아지거든요.
이렇게 잔챙이 입질이 많이 들어오다가 좀 소강 상태로 가야만이 씨알 좋은 붕어가 올라올 것 같습니다. 일단은 미끼를 가지고 씨알 고르긴 하는데 잘 듣진 않습니다.
남겨진 그대에게 나의 마음을 보내요. 괜찮아, 돌아올게. 빛나던 너와의 날들을 잊지 못해. 약속 다시 올게.
아, 참.
그때는 영원을 약속할게.
뭐야 너.
다시 긴긴 밤이 지나면 우린 돌아갈 수 없겠지.
맨 그 씨알들입니다. 그만합니다. 씨알들이.
긴긴 하늘 지나면
예, 입질은 요번에 입질은 좀 사이즈가 될 것 같은 입질이었는데 입질로 봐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꿈을 꾸게.
아직까지는 해가 다 넘어가고 지금 어둠사리가 싹 내려왔는데 씨알들은 달라지지 않습니다. 크지는 않는데 씨알이 크지를 않습니다. 그만합니다. 그래. 이것도 적다. 아직. 아니, 멀었다. 조금 씨알이 좀 되는데, 요거는. 걸었나? 줄을 걸었나? 아, 줄을 걸었네. 아, 아이고. 아이고, 오, 그래서. 야야야. 줄을 걸었나? 조금 씨알이.
개중에 조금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씨알보다는 조금 낫습니다. 체구도 뭐 괜찮습니다. 조금 큰 사이즈 붕어가 나와야만이 뭐 제대로 그림이 안 나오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가거라. 와, 긴데도 씨알이 똑같습니다. <laughs> 예, 완전히 뭐 키재기입니다. 도토리 키재기. 도토리 키재기. 좀 큰 씨알이 나와야 되는데, 이게 지금 보시다시피 어떤 게 있나 하면은 배가 있잖아요. 배가 지금 상당히 부른 것은 산란이에요, 산란. 붕어가. 아이고. 아, 못 걸었다. 못 걸었어. 입질이 이번에 이거는 지금 정면에 그는 상당히 점잖게 올라왔는데 바쁩니다. 안 낚아낼 수도 없고, 좀 뭐 기본 옥수수 쇠알수 넣어놔도 그냥 뭐 쭉 들어봅니다. 근데 여기 뭐 생각보다 잠붕어들이 많네요, 여기는. 그렇지. 조금 낫나? 또 그렇나? 아니다. 이쪽에 조금 씨알이 나왔습니다. 알강이는 아니겠지, 설마. 예, 좀 낫죠. 개종이 지금 1등곡입니다. 현재까지. 좀 점잖했죠. 야, 너 1등이다. 응? 제대로 안 보여. 보내겠습니다.
조금 씨알이 맨 거석입니다. 바라겠습니다. 이상하게 이 저수지 자체에 지금 붕어들이 지금 다 알을 갖고 있습니다. 이상하게. 지금이 벌써 뭐 8월달인데 이렇게 산란하려고 알을 다 갖고 있으니까.
우리 같이 놀아요. 뜀을 뛰며 공을 차며 놀아요.
그래, 그래, 한 발 올라온다. 이제 드디어 온다.
우리 같이 불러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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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 와.
예쁜 노래 고운 노래 불러요.
제대로 걸었어. 니를 기다리고 있었지 내가.
방울 마음엔 꽃방울 나무에 오를래 하늘에 오를래 개구쟁이.
와, 이건 안 되겠다. 떨치 한번 돼야 되겠다. 간만에 올라오는 붕어 터져버리면 곤란하겠지. 예? 드디어 월척 맞나? 이야, 너무 기다렸다, 너무 기다렸어. 진짜 힘들게 기다렸다. 입질도 멋지고. 월척은 되려나? 아, 참았네, 붕어. 제대로 걸렸나 한번 보고. 와, 제대로 걸렸다.
우리 같이 놀아요. 뜀을 뛰며 공을 차며 놀아요.
완전히 계곡지 붕어 월척인 것 같습니다.
우리 같이 불러요. 예쁜 노래 고운 노래 불러요.
와, 최고가 없습니다. 최고가. 좀 큰 씨알의 어떤 붕어를 낚아보면은 최고가 좋을 듯한 그런 느낌 들었는데 최고는 그다지 좋지는 않습니다.
마음엔 꽃방울 나무에 오를래 하늘에 오를래 개구쟁이.
31.7입니다. 정확하게 31.7. 31.7.
조금만 더 컸으면 싶은데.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그대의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로 덜컹이는 기차에 기대어 너에게 편지를 쓴다. 꿈에도 왔던 길 그 길에 서 있네.
씨알이 아쉽습니다.
설레임과 두려움으로 불안한 행복이지만
입질을 맞아 해주면 좋은데 하다 말고 하다 말고.
우리가 느끼며 바라볼 하늘과 사람들 두려운 날들도 있지만 새로운 꿈들을 위해 바람이 불어오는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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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좌측으로 간다. 그렇지. 으쌰. 자. 야, 그래도 수초 속에든 말든 나오니 다행이다.
곳으로 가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햇살이 눈부신 곳
야,
그곳으로 가네.
또 이렇게 한 마리 나왔습니다. 개중에 또 씨알이 좋습니다.
바람에 내 몸 맡기고 그곳으로 가네.
야, 제대로 한번 세워주네. 네, 손가락 있습니다.
출렁이는 파도에 흔들려도
딱. 근데 체구는 상당히 이쁜데 어제 월척에 본 거는 체구가 조금 적었죠.
바라보며 햇살이 웃고 있는 곳 그곳을
이쁩니다, 붕어가. 채색이 어저께도 그랬는데 원래는 희게 나타나야 되는데 이거 수초에 같이 있어나 어제도 보니까 좀 황금빛이 많이 났죠. 지금 요것도 수초에 있는 붕어같이 채색이 그렇게 변해서 있는데 몇 가지 붕어가 나왔습니다.
나뭇잎이 손짓하는 그곳으로
흰색과 또 황금색,
울며 걷다가
또 약간 노란색 계통의 좀 연한 거 그렇게도 나오고,
너의 목소리가 그리워도 뒤돌아볼 수는
계속 지금 13번하고 11번하고 지금 보면서
바람이 불어오는
갑자기 올라오니까 이거는 막 좌측 수초 쪽으로 찌를 싹 끌고 갔어요.
가네.
야, 이렇게 경관 좋은 곳에서의 하룻밤 낚시는 정말 살아간 삶의 어떤 활력이 되겠죠. 어제는 그런 삶의 활력을 받고 지금 내려갈 수 있어서 상당히 좋습니다. 물론 조금 1, 2% 모자라는 것도 있겠지만 어떻게 낚시에서 다 채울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또 이렇게 즐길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상당한 행복감을 느끼고 그렇게 갑니다.
추억이 되고
좋습니다. 언제 한번 시간 되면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부르던 나를 기억하며
수고하셨습니다. 결국은 참붕어 입질이 다 한 번밖에 안 하네.
남아주기를 나에게 넌
이제는 미련도 없습니다. 가야 됩니다.
외롭던 지난 시간을.